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고요한 새벽에 하나님 앞에 심령의 무릎을 꿇고 내 마음을 토하며 또 주의 음성 앞에 무릎 꿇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주신 말씀 붙들고 믿음의 정체성을 지키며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심히 우둔하오니 이 새벽에 영과 혼과 육을 깨워 하나님 말씀을 밝히 들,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귀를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일 절로 칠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합독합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아멘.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노라면 마음이 불편할 때가 참 많이 있죠. 정치인들 또 정치 보면 속이 상합니다. 또 주변에서 불의가 정당화되고 불의한 사람이 성공했다고 설치는 것을 볼 때 분개하게 됩니다. 또 이념 갈등, 보편화되고 있는 육체 문화, 인권을 내세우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대적하는 이런 가치관에 가까운 사람이 물들어 있을 때, 또 거짓 뉴스와 인터넷 중독 등으로 망가지는 이 세상을 보면서 우리 마음이 상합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진실하게 살려고 하는 것이 어리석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의 불의를 바라보고 낙심하고 분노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다윗의 입을 열어 강력하게 선언하십니다. 우리 일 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팔 절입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지어다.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왜 다윗은 악을 행하는 자들의 불법과 불의와 그들의 번영 때문에 마음이 상하지 말고 분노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라고 할까요? 세상의 불의를 보고 불평하고 분노하고 낙심하다가 오히려 내가 우리 자신이 망가지기 때문입니다.
악한 세상을 보고 낙심이 되고 분노하게 된다는 것 자체가 이미 마음으로 내가 지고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팔 절에 오히려 악을 만든다 하는 말 속에 포함된 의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결정적으로 낙심하고 또 분노하지 말아야 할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룰 수 있는가 말하지만 하나님은 계십니다. 그리고 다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반드시 선악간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체험적으로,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악을 행하는 자들은 반드시 망한다. 이 다윗은 자기가 경험한 실제적인 경험과 함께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영적인 지혜를 가지고 악을 행하는 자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 앞에 불평하지 말고 시기도 하지 말고 오히려 잠잠하게 참고 하나님을 기다려야 할 이유를 분명한 근거를 가지고 말해요. 첫째는 악을 행하는 자들의 번영은 일시적이고 영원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절 말씀처럼 악인의 번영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다 하는 거예요. 둘째, 그들의 불의한 번영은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사람이 죽는 것은 한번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 심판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직접 하신 말씀은 사람의 심판은 죽은 후에만 되는 것이 아니라 현세와 내세에서 그들이 행한 모든 불의에 대하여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심판은 그 본인이 아니면 그 후손에게까지, 그 하나님의 은혜도 후손이 받고 하나님의 심판도 후손까지 이어집니다. 셋째, 그들은 영이 죽은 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믿지 못합니다. 아니, 믿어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영이 죽어있기 때문입니다. 영이 죽은 자들이기에 당연히 육체지향적으로밖에 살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이 그렇게 온 천하를 다 얻는다 해도 자기 생명을 잃어버리면 그가 얻은 온 천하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고 반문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인생의 결론이 어떠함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들의 일시적인 번영을 보고 부러워하지도 말고 불평도 분노도 하지 말고 더더욱 시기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알면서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한 자의 결국이 어떠한, 얼마, 어떠한지를 성경을 통하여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문제가 뭐냐면 알아도 안 되는 것입니다. 알면서도 마음의 분노가 일어나고 심지어 어떤 때는 악한 방법으로 성공하고 번영하는 그들이 오히려 시기가 날 때가 있어요.
그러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수없이 정신을 차리고 죽은 자들 가운데 깨어서 일어나라고 경고하십니다. 아무리 악인의 번영이 화려해 보여도 하나님의 자녀들 너희들은 다른 생각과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에 굳게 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의 믿음을 아시고 너의 중심을 아시고 너를 세워주시고 너의 소원을 이루시고 너의 인생을 정오의 빛같이 빛나게 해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너의 자녀들을 반드시 하나님이 붙들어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 다윗의 깊은 체험 속에서 나오는 이 믿음의 고백을 우리 고백이 되어지고 우리 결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오늘 오 절 말씀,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오늘 오 절 말씀, 어떻게 하는 것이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는 것일까요? 이 불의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일까요? 첫째, 세상이 어떠하든 끝까지 성도의 정체성을 지키며 선하게 살아야 합니다. 삼 절 말씀 보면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악을 행하는 자들, 그들의 번영을 보고 분노하지 말고 시기하지 말고 너는 오직 오히려 하나님을 더욱 바라보고 너의 믿음의 길에서 말씀을 지키고 너의 정체성을 따라 선을 행하며 살라고 말씀해요. 그리고 오늘 말씀 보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조금 부족하게 산다 할지라도, 내가 경제적인 면으로 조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오히려 정직한 소유를 감사하고 끝까지 성도의 삶을 지켜야 합니다. 자, 여러분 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합니다. 이 말씀을 지킬 수 있겠는가? 좀 부족하게 살아도 적게 살아도 악인의 풍부함을 부러워하지 아니하며 성도의 정도를 걸어갈 수 있겠는가? 누가복음 십오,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생명이, 사람의 인생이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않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세요. 성도는 불의한 사람들의 불의한 방법으로 거둔 번영을 부러워하지 말고, 그렇다면 나는 하는 의식을 가지고 어떤 상황에서도 성도의 정체성을 지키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을 추구하며 뚜벅뚜벅 누가 뭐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는 성도의 삶입니다. 둘째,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고 최후 승리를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넘겨서 삼, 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자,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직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여기서 사람은 보편적 세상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을 의미합니다. 걸음이란 것은 성도의 인생 여정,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 여정을 의미해요. 여러분 살다 보면 성도도 어려움을 당합니다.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주 넘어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주 넘어지는 성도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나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한번 구약성경 찾아볼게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찾아보세요. 이사야 사십삼 장 자, 이 절과 삼 절. 삼 절은 중간쯤만 있습니다. 자, 이 절부터 삼 절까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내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내 구원자임이라. 여기까지. 여러분 이 사십삼 장 일 절에서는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시고 이 약속을 하세요. 살다 보면 홍수 같은 물 가운데 지날 때가 있습니다. 불을 건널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물도 그 어떤 불도 너를 침몰치 못하고 너를 태우지 못한다. 왜냐하면 너는 내 것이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고 너의 거룩한 이고 내 구원자이기 때문이다. 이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이 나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는 인생입니다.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걸어가는 길이죠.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죠. 나는 넘어졌지만 하나님 반드시 나를 일으켜 세울 것이다. 지금은 상황이 어렵지만 그러나 결국 하나님이 나를 일으켜 주실 것을 믿는다. 사람들은 나의 진실을 믿지 않지만 하나님은 나를 아신다 라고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걸어가는 의인의 최후 승리를 믿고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는 믿음이죠. 여러분 십, 그 시편 삼십칠 편 이십오 절, 육 절, 칠 절을 보면 심지어 내 자녀의 인생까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의인의 자녀가 걸식함을 나는 보지 못한다. 지금까지 지나오면서 의인의 자녀가 망하는 것을 본 적이 없다. 이 다윗의 고백이에요. 사도 요한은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에는 우리의 상식과 이성적 판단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불의와 불법으로 성공하는 일들이 사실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바라보면 마음의 분노가 일어나고 또 마음이 흔들리고 믿음을 지키며 이 정도를 사는 이 양식껏 살려고 하는 것이 이것이 옳은 길인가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이런 현상은 여러분 우리 때만이 아니고 수천 년 전부터 믿음의 사람들이 그 세상 속에서 동일하게 고통하며 아파하던 문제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선진들은 바로 그때 불의한 세상만 바라보고 속상하고 불의한 세상의 불법에 마음까지 함몰되지 않았습니다. 악한 자들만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세상이 악할수록 더욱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고 하나님의 뜻을 주목하였습니다. 그 누가 뭐래도 그 믿음의 길을 걸어냈습니다. 여러분 삼 절부터 팔 절을 제가 쉬운 번역본으로 한번 읽어드릴게요. 삼 절 주님만 의지하고 선을 행하여라. 사 절 너의 기쁨을 오직 하나님에게서 찾으라. 오 절 너의 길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만 의지하여라. 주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다. 칠 절 잠잠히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다려라. 여러분 부디 불의한 세상을 바라보고 낙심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믿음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이 말씀은 험하고 혼돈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주님의 분명한 말씀입니다. 이 믿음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의 길을 걸어내시는, 이 좁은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을 끝까지 완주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 찬송가 사백구십이 장을 찬양하겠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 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칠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뵈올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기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고 힘들게 하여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살아갈 때에 내가 진리를 알기에 세상의 불법과 불의를 보면 마음이 상하지만 그것 때문에 내 인생까지 함몰되지 않게 도와주시고 너무 분노하며 시기하며 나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세상이 그러할지라도 진리의 길을, 주께서 말씀하는 길을 뚜벅뚜벅 마침내 걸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그때그때마다 믿음을 더해주시고 아버지, 불의한 세상에 바라보고 속상하기보다는 진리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걸어가야 할 길을 밝히 보고 그 길을 끝까지 완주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다윗의 시편 고백을 보면서 이 시간 성령이 주시는 감동을 따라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 민족 가운데, 세상 가운데 정의와 의가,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여러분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의 개인 기도를 가지고 예배를 마무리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앞서가 믿음의 열조들이 경험했던 이 가슴 아픈 속상함이 우리의 마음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세상의 불의와 불법, 그것으로 말미암아 번영하는 바다하고 마음의 심히 분노하고 낙심하고 시기하는 어리석은 모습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속에 분노가 일어나지만 때로는 아버지 속상하지만 마음을 잘 다스리고 오히려 세상이 그러할수록 하나님 아버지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기도할 뿐 아니라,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믿음의 정도를 지키고 있는가? 나는 의를 추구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고 있는가? 자신을 정직하게 되돌아보면서 아버지, 세상이 조롱하여도 세상이 뭐라 하여도 때로는 아버지 불이익을 당하여도 내가 적은 소유를 가진다 할지라도 진리의 길을 걸어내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가 쉽지 않지만 그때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가 주신 힘으로 아버지 믿음의 여정을 걸어내게 도와주십시오. 앞서간 믿음의 열조들이 아버지 험한 세상에서 온 세상의 불의와 불법이 난무하는 세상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며 아버지 바라보며 주님의 뜻을 준행하며 살았던 아버지 그들의 삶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가 걸어가는 길이 좁은 길이고 사람들이 찾지 않는 좁고 협착한 길이랄지라도 이 길만이 진리의 길, 이 길이 생명의 길임을 확신하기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길을 끝까지 걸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여호와여 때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믿음을 더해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아버지 절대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의지를 가지고 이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룩한 용기와 거룩한 믿음이 우리 모두에게 실제로 믿음이 되고 실제로 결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의한 세상에 고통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당할 수 없는 시험 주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때 피할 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져서 끝끝내 믿음을 지켜낼 수 있는 하늘의 용기와 하늘의 권능을 덮어 주시옵소서. 감당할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기도할 때 오늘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의 기도를 허락해 주시고 아버지 육으로 기도하지 않고 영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 영을 깨워주시고 우리 혼과 육을 깨워서 온전히 하나님께 합당한 기도를 드리는 복된 새벽, 기도하다가 기도의 제목이 생각나고 성령의 감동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